평행사변형과 넓이 대각선에 의하여 나뉘어지는 삼각형 이렇게. 자, 평행사변형 A, B, C, D의 두 대각선의 교점을 O라고 할 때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한 대각선에 의해서 2등분이 되죠. 여기. 그럼 이거의 절반이 되고 이거의 절반이 되잖아. 자, 그래서 이 삼각형하고 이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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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네 개가 다 이 사각형의 2분의 1이라는 거죠. 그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두 대각선에 의해서 4등분이 된다. 그럼 요 삼각형들이 있죠. 그러면 이 삼각형들은 전부 다 같고요. 넓이가. 그리고 이 평행사변형의 4분의 1이 되는 거죠. 이렇게 4분의 1, 요만큼은 4분의 1. 그리고 요거는 2분의 1이 되는 거죠. 전부 다가. 자, 그런 걸로 해서 응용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ABCD에서 AD, 선분 AD하고 BC의 중점을 EF라고 하고 사각형 ABFE, 그 다음에 EFCD를 두 대각선의 교점을 이렇게 여기에서도 교점도 P하고 Q라고 했대. 자, 그러면 사각형의 넓이가 총 28제곱센티미터일 때 E, P, 그다음 Q, FQ의 이거의 넓이를 구하란다. 자, 그러면 이 사각형에서 있잖아. 이 사각형의 이 대각선은 이 각각이 이거 다 같죠? 넓이가. 그쵸? 그리고 이 사각형에 있어서도 이 삼각형의 이 넓이들은 각각 같습니다. 그쵸? 그쵸? 그러면은 얘하고 얘하고 넓이가 같겠네. 그쵸? 그렇게 되는 거네. 그러면 이 사각형의 절반은 우리 총 몇 개가 되겠니? 28분의 절반이니까 요거를 구하는 거, 요거. 절반은 뭔데? 14죠? 14. 근데 그 중에서 4분의 1이잖아. 그죠? 4분의 1이야. 맞지? 근데 이게 몇 개가 있어요? 두 개가 있는 거잖아. 그러면은 7이 되네요. 7제곱센티미터다. 내용 쉽다?